안녕하세요. 마틴 부동산 티비입니다. 여기는 지금 청담역 일 번 출구 경기고등학교 정문 바로 맞은편입니다. 네, 이렇게 일 번 출구로 올라오면은 왼쪽에 위레벤 육사육이라는 어, 도시형 생활주택과 오피스텔이 혼재된 건물이 현재 분양 중입니다. 어, 도시형 생활주택은 청약을 할 예정이고요. 오피스텔은 선착순 동호수 지정 분양입니다. 어, 이게 좀 희한하게 후분양이죠. 어, 원래는 이제 분양할 계획이 없었는데 이 전 세대를 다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해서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지었는데, 어, 임대사업자에 대한 대책이, 어, 많이 축소되고 변경돼서 일단 분양 쪽으로 다시 이제 계획을 바꿔서, 어, 분양시장에 나왔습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은 팔월 이제 말경에 이제 청약을 할 예정이고요. 어, 물론 청약 통장은 필요 없습니다. 어, 대출도 가능하고, 어, 토지거래 허가 대상도 아닙니다. 다만 도시형 생활주택의 경우에는 자금 조달 계획서가 필요합니다. 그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지금 선착순 분양을 하고 있고요. 어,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물량이 그래도 좀 남아있는 편입니다. 어, 좀 서둘르셔야 될 것 같고, 어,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음, 점 유닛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위레벤 육사육 들어가 볼게요. 네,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강남, 뭐 송파 요쪽 지도인데요. 여기 이제 압구정동, 다음에 저희가 볼 때는 여기 이제 경기고가 여기고요. 요 위로가 청담동, 요 아래로 삼성동입니다. 우리가 볼 위치는 여기입니다. 어, 지금 여기가 이제 경기고등학교고요. 그 다음에 여기 홍실아파트, 청구아파트, 청담 삼익 아파트인데요. 지금 홍실아파트하고 청담 삼익 아파트는 현재, 어, 철거가 돼 있는 상태고, 지금 저희가 봐야 될 건물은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 뭐 현대 아이파크 있고, 요 뒤로 내려가면은 이제 삼성동 무역센터가 나오고요. 지금 요 위치에, 요거는 지금 그 전 건물이고요. 어, 요 위치에 십구 층짜리 이제 위레벤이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한강 조망이 나오는데, 요 홍실 아파트가 재건축이 완성이 되면, 어, 한강 조망은 뭐 아주 좋지는 않을 걸로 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음, 요쪽 경기고등학교하고 요쪽 이제 고급 주택가 쪽 전망이 훨씬 좋습니다. 어, 요 전망은 이따 유닛 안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위레벤 육사육은 우리가 leben이 이제 독일어로 산다라는 뜻이거든요. 육사육은 이제 도로명 주소 영동대로 육사육의 주소를 써서 어, 위레벤 육사육으로 지은 것 같습니다. 어, 건설사는 현대 아산에서 건설을 했고요. 뭐 튼튼하게 잘 지은 것 같습니다. 어, 세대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좀 서둘러서 팔월 말까지는 뭐 다 계약이 될 것 같아요. 어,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를 주시면 어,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